누구야?
김치가 들린다.
안 먹어 나는 김치를.
아, 저 아저씨야?
그래서
아, 김치 안 잡사요?
나 안 먹어.
<laughs> 아,
자는 원래 그래.
아, 아빠가 똑같지야?
난 무시 좋아해요.
아,
아빠, 아빠가, 아빠 그러잖아. 막, 안 보여, 이렇게, 어, 아무거나 해놓고,
아, 그래야?
아, 아,
먹으면서. 어, 어,
그래, 그래, 그래.
안 모여, 안 모여.
그나마 알면, 알면 됐어.
어.
그냥 저 사람은 그냥, 아, 어떠려니, 한 퍼져.
저 웃긴데 너
예.
자, 원래부터 만날 김치 안
어?
요,
큰거, 요, 요거 좀
먹어.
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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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쪽도 펴줘 봐봐.
펴줘봐요.
막 김치.
올게는 김치를 좀 작게 해야 되겠어.
음,
작년보다. 영 맛이 배낸다 살살.
칼이 잘 안 들어요?
칼이 안 든다.
칼 숫돌 주이소 내가 갈아올게.
좀, 좀 갈아줘야 되겠어.
예, 아,
칼 있는 대로 좀 갈아. 영감 가고는 안 좋, 칼을 하면 안 갈아가지고.
아.
내가 갈아도 덜도 안 하더라고.
숫, 숫돌 저 밖에 있죠?
응, 있어. 밖에 있는 건 찐득찐득해갖고 아예 안 들어요.
무 이것도 촌에서 키웠는 거지요.
무 빼놓으시, 어, 무이, 무시.
예? 무, 예.
어, 촌에서 우리는 다 촌에 했는 게지 샀는 건 없지 뭐. 날이 따시가지고. 그래도 요새 미리미리 다 해놓은 게 저희들 오면 뭐 세상 편하지. 내가 다 씨가 다 해놓게 올, 오면 쌀이가 하락했디 쌀이지도 못하지만은 오다나? <laughs>
고추, 고추 오늘 저거 몇 갠데요? 예?
고추가 근대가
예, 예. 몇 킬로, 몇 킬로?
스무 건, 스무, 스무 건, 스무 건, 스무 건, 전에는 서른 건 하다가 올게는 꼬치도 잡고 뭐.
예? 스무 건?
어, 스무 건.
말하셨나?
이게 물은 뭔, 무슨 물인데?
물은 육수 냈지.
뭐 걸로?
부하고
예.
뭐 오만 거 다 했지.
그래.
다시마도 넣고 배도 좀 넣고 사과도 넣고
또,
또 뭐 였노?
예?
메리치도 좀 넣고
아, 또,
무시 넣고 파 넣고 뭐 여러 수십 가지 들어갔어.
예. 아, 아.
모르겠어. 몇 가지 들어갔나? 아홉 가지 들어갔나? 여덟 가지.
고춧가루는 몇, 몇 건이라고요?
스무 번.
스무 건.
응. 올게는 스무.
열 건, 열 건이네, 그라마.
응.
열 건, 열 건.
내 무시 잘 안 쌀이었는데 올게 무시 다 쌀이.
와, 무지, 누가 살이 옅은 기야.
아니 쌀이요 뭐 시원하게 좋아해 좋기는. 근데 전에는 안 쌀이었어.
예.
양념은 많지 뭐.
어.
서른 건 해봐라 큰 다라이 하나 해야 되는데. 양념이 이제 좀 작은 다라이 됐지. 열 시 아이가 그 지금 준비를 해야지. 야,
아이고 정말로.
예, 열 시, 열 시 아이가.
아이고 정말로.
참네.
아니 또 바짝 짜요.
이거 봉지 한번 비켜주이소.
어?
이거 천.
이거 잘 안 들어.
잘 안 들어요. 어?
저, 저 위에 올려놓으면,
이거 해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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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 이거.
비까박하지.
아, 이게 나요.
뭘, 뭘 비워 마.
장갑도 꼈는데.
아이 손가락 비까박. 아이 좀해나 있는 게 내 또 뿌리고.
아, 자를까?
물은 물은 잘 빠졌네.
물은 잘 빠졌어.
하나 비비가 한번 뜯어먹어 볼까? 이거 요거 깨가지고.
아.
김치 이건 짜야지. 어.
그래 좀 짜야지 안 비니까.
이것도 지게 짜게 먹는
째매는 주이소, 어머니.
이거 내
째매는 하나, 나, 그거 주이소, 손에 씻는 거, 째매는 하나 뭐 주이소.
응? 나오래 신청 어제 깎는 거 가요.
예.
뭐, 두 개.
하나 주이소, 하나.
자 야지를 간 봐 앉아.
예?
양념 다 깼으니까 자 하나.
응?
어때?
누구야?
김치가 틀린다.
저, 저 사람.
안 먹어 나는 김치를.
아, 저 아저씨야.
어.
그래서
아, 김치 안 잡사요?
나 안 먹어.
아니다! 뭐 하면서 그렇게 해요?
<laughs> 아,
장 원래 틀려.
아, 아빠가 똑같지야.
나 무시 좋아해.
아,
언제 그렇게? 아니.
아빠, 아빠가, 아빠 그러잖아. 막, 안 보여, 이렇게, 어, 아무거나 해놓고,
아, 그래요?
아, 아,
먹으면서. 어, 어,
그래, 그래, 그래.
안 모여 안 모여.
그러면 알면, 알면 됐어.
어.
그냥 저 사람은 그냥, 아, 어떠려니 한번 퍼줘요.
좀 웃긴데 너
예.
자
어?
큰
원래부터 만날 김치 하면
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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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쪽도 펴줘
거, 요거, 요거 좀 펴줘봐요.
막, 막김치 먹는 걸 다 먹노?
봐봐. 요 양념이 손에 그 조심해.
이게 뭐이고?
응? 안 흘리게 밑에 바닥에 잘 떠줘요.
그어서 그어서 똑똑 두 분 돼가지고 그래 올리면 된다.
잘한다? 하면 잘하면서. 예?
그, 땅에 흘리면 머리 캐인데.
그러니까 아니 그런 거 꼭 뭐 가르쳐
<laughs> 예?
요, 여기도 형이야.
줘야 하나 이렇게 하면서 잘해요.
여기.
뭘 잘해요?
처음, 처음 내와가지고, 처음 내와가지고 이거 그거 올리다가 엄마한테 머리 캐있대.
안 해요.
<laughs> 뚝뚝 다 떠준 게 뭐 되지.
예? 땅바닥.
흘리 돼. 흘리 가면서 하는 지금 땅 있는 거 다 주먹는데.
배추가 올게 배추는 되게 맛있게 안 생겼나?
예, 오늘 맛있게 생겼네요.
이게 꼭 안 차서 이래요. 꼭 안 찼어.
예?
아,
됐나?
배추 꼭 차면 맛이 없어.
네.
그래.
고마워요.
이래 하고 나도
저는 갖다 날랐지. 갖다 나르는 조 통에.
맛있다.
마지막에 몇 통 덮어라.
요다 갖다 놓으면 돼. 해줘.
이거 좀 올려줘요.
김성 그도 하나가 맨 입사부터 그 패나.
뭐 올려줄까?
아, 제가 하면 돼.
올려줄까? 음. 금방 하긴 금방 하겠다.
갑자기 안 하고 떨어진 줄 알았어.
아, 그럼. 처음에부터 사가올 때 그러고 또 내가 매 안 빠샀어. 좀 덜 빠사더라. 한 번 덜 돌렸어.
저번에 고추 좋은 거 산 기라 그래.
음, 조금 샀어 그래.
꽃지도 잘 샀더라고.
음,
올게 사고 간 게. 촌에서 갖고 나는 그거는 근데도 좋고.
되게 잘 죽었어. 음, 버무리기 되게 좋다.
숨이 잘 죽고 물이끼가 없네.
응, 물도 없고 잘, 잘
이게 빨리 좀 씻어야 되겠어, 자.
빨리 씻고 저 군형을 내놔야 돼.
벌어지고. 남자 남자들
이거를 이래 하면서 바래 진이야. 이래 놓으면서 이걸 끝이를.
파도 많네요.
많이 했지.
예?
내가 김치 다 쌌고 배추 다 쌌고.
아, 오늘
엄청
맨날 며칠을 싸고 놨다.
파재래기도 오늘 쪽파, 이 쪽파지야.
응.
아 찍는 거야?
예. 오늘 쪽파.
여 저거 뜨신 물에 담가 놓는다 하는 게 안 담가 놨다.
어.
뭐예?
저 뜨신 물에 저 솥에 이어 놓는다 하는 게 엿.
이, 이걸 오락지 만들었어요.
응, 만들었어.
예, 오락지. 오락지 알란가 모르겠다, 오락지.
오그랑지, 오그랑지.
아, 이건 오랑지 강하나.
오그락지가 아니고.
무말랭이 무말랭이.
아, 저 원래 표준어가 무말랭이고, 우는 오락지 하는데.
오그랑지, 오그랑지.
아, 여 김치는 또 오랑지 하는구나.
응, 오그라들었다고.
아, 자, 쪽파 오늘 김치 담고 있습니다.
좀 담가놔. 응. 그거를 진작 담근다고 물 떠사놓.
자, 물엿 녹이고 있습니다. 물엿.
파는 큰 걸 좀 떼다가 줄까? 있나? 그거 하면 되겠나? 예, 알았어. 자식 이기는 뭐 시간 맞춘다 까노나? 예.
천천히 하라고 천천히 하라고 그래.
<laughs> 물려도 이거 뭐 없더라, 없, 저거, 저게 없어요, 이제. 이렇게. 양은 덮어보아야 되겠다, 진이야. 다 보. 많이.
더? 더 드릴까?
한 번 더요. 파가 저, 저렇게 아니.
아, 파하고 다 같이 나중에.
파 뭐 같이 해갖고 그만. 따로따로 하면 내 먹게만 파이고.
음.
한 번 더?
어머니 저 장갑 좀 끼주이쇼.
그냥 같이 버무릴까?
이래 해갖고, 어. 보면, 보면 돼. 파는 때만 징그러지니까. 그러니까 이래갖고 슬슬슬슬 치게 돼.
아, 오락지만 하는 게 아니고 파하고 같이 뭉치요.
같이 할란다고 막.
아,
아이고. 내 먹기만 파이지 뭐.
아,
따로따로. 그래, 이것도 먹고 저것도 먹고 하면 안 돼.
하나 줘 보이소. 하나만. 예. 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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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저, 입 다 칠한다.
자, 한번 먹어봐. 야, 야, 한번 먹어봐.
그러니까.
<laughs> 이거 하나만.
예, 하나만 그래.
그 빨간 무시 넣을 수 있다. 빨간 무시도 집어먹고.
됐다.
노란 무시, 이거
근데
자기 줄까?
섞을 기라, 이거 섞을 기라.
다단이 좀 들어가, 더 들어가야 될 것 같네.
그러니까.
맛있어. 맛있다.
됐다.
고집이 심해.
에?
됐다, 됐다.
아니, 파를 섞어야 되니까 좀 짭조름해야 돼.
좀 더 넣을까, 양념?
당근 머리였고, 응?
아니, 당근은 됐는데.
좀 달달한 걸 좀 더 넣어야 될 것 같지 않나?
당근 뭐, 당근 뭐였고,
아, 물엿 말이가 됐는데.
됐대요, 그럼. 음, 우리
아, 저거 또 뭐, 아니, 또 딴 거 저거, 저거 할 거 있어요?
물엿 내가 갖다 놨잖아. 어떤 거?
아니, 양념 말이야. 따, 다른 건 뭐 하지?
없어. 내가 깨였고 다 였어.
뭐 물려서 넣을까, 엄마?
물려서 더 여, 던져.
저게 좀 더 달지 않겠어요? 아까 그 조청보다.
아, 이게 더 달지.
물려 그걸 좀 해봐. 음. 깐질이 한 기도 있고.
음.
저게 양념이 아예 덜 쳐져서 그래. 저거, 작년에 저거 다, 한 통 다 썼는데. 예?
응?
작년에 저거 한 통 다 썼다고.
뭐로?
물엿.
에이, 한통 작년에는 그 들깻잎도 있고 있었잖아.
아,
짜요.
됐다.
달, 달지?
됐다.
그것도 달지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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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, 빨리. 단지, 아까하고 다른지.
됐나? 더 좀 됐지? 뭐 봐.
고기 수육하고 있습니다. 수육. 잘 익었는지 모르겠다, 고기. 자, 하게 살아있어.
어.
너무 많이 삶았다.
이 새끼 냄새나.
엄마, 엄마 뭐 안 주는데.
고기 늘 줄라.
너무 많이 삶았어.
너무 많이 삶았어?
응.
이제 고기 늘 줄라, 저거.
그거 하면서 신문 한 장씩 깔아가 앉아.
힘이가 없어.
아니, 그냥.
응.
어.
아, 부사지는데.
응?
부사져요.
응. 됐네, 맛있겠네.
한 시간만 삶으면 너무 많이 삶았어.
있어. 그래, 고기 너무 많이 삶으면 안 돼, 그것도. 어.
많이 생기지?
응.
너무 오래 놔뒀다.
예, 한 시, 한 시간 반 삶았다.
쪼매 쪼매 되는 거를. 자, 앉아라, 앉아라, 앉아라.
이거하고 저거하고 이거하고 저거하고 하잖아. 아니 불 있나?
이 의자 가가서 앉아라.
안에 불 있나 이제?
야,
응?
안에 앞에 안에 불 있지? 불.
에이, 이거 때문에 안 돼.
뭐야? 다 태워 그냥. 아, 초기서 씨.
그 쓰레기통에 담아. 쓰레기통에 그 많이 있어.
그래.
창수이 아버지 또 두 개 주더라.
뭘?
쓰레기통 그 봉투 새파랗게 또 그거는.
봉지?
우유는 또 괜찮네.
그거는 또 안 삶히는데, 뭐. 그거 많이 삶기는, 그건 딱 됐는데.
됐네.
됐어, 여기.
예, 아예 딱 됐어요.
딱 됐네.
음.
안 잘라서 그냥 삶아가지고 통째로 삶아서 괜찮네.
예? 예.
그래 그래.
왜 안 왔노? 전부 앉지.
저는 썰어는다고 안 하고.
앉아, 이제.
연명이
안아 김수아.
어머님 고기 가까이로
예, 예, 아니, 나는,
됐어.
오시지.
둘, 넷, 여섯.
예?
그거, 그거 도마에 사려 놓으면 되잖아. 한 덩어리. 그래. 사태, 사태.
파김치 좀 가서 먹지.
이거, 이거, 이거 반 덩어리, 그거 앉아 그만 살리고, 요 사태.
아들아. 파김치 좀 가서 먹지.
음.
뭐 그냥 있는 거 그냥.
됐네. 딱 됐는데요, 고기.
그래요?
잘 삶겼는데, 뭐.
파김치 다 어쨌노?
다담하지.
파김치 다 왜요?
우리 통에 담았는 거.
다 다 맞지.
우리 통에 담았는 거.
이거 다 있어 봉다리.
그거 하나 우리 거 내놔 갖고 먹어.
요, 요거, 요거 맞는 거.
오.
예, 그거, 이거, 이거, 이거.
딱 됐어.
그런 것도 좀 내놔.
아, 안 식어서 그런갑다. 미리, 미리 좀 내놨으면.
에이씨, 한빙 해봐야 뭐, 씨, 여섯 점.
쟁반 하나 가올까?
아니, 아니 그냥 그냥
있잖아, 저거.
뭐 드릴까? 그것도 좀 집어넣을까?
그냥
접시. 그냥 이거 같이 놔도 안 되잖아.
이래가 이래가 뭐.
자, 김치 오늘 마지막 수육 삶고 삶는 거 고기 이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일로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
막걸리, 막걸리 한 잔이랑.
자기 그거 뭐,
일로 와, 이제.
자, 다 됐습니다.
그러면 살이 안 썰어져요.
나이 있어.
삶아, 삶아놨어.
한 접시 그 잡사보소 빨리. 김치 사가 맛이 있는지.
먼저 먹어보는 게라.
예. 맛있게 잡사야 된대. 예?
보세요.
어.
음,
괜찮아요.
맛있다.
아, 맛있어요.
음, 음,
수육을 제가 했는데 괜찮아요.
딱 맛있게 담겼네.
예. 바로 아까 뭐 많이 많이 삶았니 머니 카디만은.
빨리 와. 엄마, 빨리 와.
이거를 일찍 좀 꺼내놨다가 식도록 이래 조금 굳어야 되는데 너무 뜨거우니까.
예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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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김치 담아놔라.
예? 막걸리 한 잔 들어보이소, 막걸리.
들어.
예.
<laughs> 자,
들어있어, 막걸리.
건배다.
아, 예.
예.
<laughs> 이게 맛있을 기다. 사과.
옮겨내고.
자, 오늘 고생했습니다.
자, 고생했습니다.
예.
식사하고 막걸리 들으세요. <laughs>
예.
자, 어서 오세요.
막걸리 들어있어.
수고하셨습니다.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
예. 자, 고생했습니다.
아따, 고생하세요.
예.
자, 어, 예.
수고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